네, 발전합니다. 달바죠. 네, 66,300원이 네, 공모가고 76,000, 네, 400원에 매도해야 되네요. 비례는. 균등은 뭐 수수료 없는 분들은 공모가 위에서 매도하면 되고, 대부분 뭐 수수료 없는 분들이 많죠. 사실상 미래는 실버 등급 이상이면은 다 수수료 무료이기 때문에. 유통 가능 주식수가 네, 380만 주고요. 금액은 2,500억 정도 되죠. 확약이 40% 들어왔고요. 유통 가능 비율이 32% 정도 되고, 조금 유통 가능 비율이 많죠. 구주주 물량이 많다 보니까는 11만원, 12만원 정도 시작할 것 같은데 그게 고점이 될지 저점이 될지는 네, 봐야 될 것 같고요. 좀 무겁죠. 네, 조금 더 힘을 내네요. 힘을 내는데 네, 11만 8천원, 12만원. 일단은 네, 균등 받은 것들 12만 1,000원, 12만 2천원 일부 매도했고요. 거래 물량은 87만 주 정도 거래됐고 지금 한 절반 정도 팔았고요. 절반 팔았다 그래도 몇 주 안 돼요. 네. 아침에 볼 거는 분봉 차트만 보고 시가 보고 시가를 깨고 내려가느냐, 잘 지지하느냐, 그리고 분봉 차트상에서 양봉이냐 음봉이냐 중요하죠. 다른 거 볼 게 없어요. 사실상 시가가 굉장히 사실 중요하긴 하죠. 세력들이나 있는 분들이 만들어준 가격이기 때문에 저걸 잘 지지하느냐 못하느냐가 네, 12만원에서 계속 눌리네요. 네. 네, 다 매도했고요. 네, 11만 9,500원, 12만원, 아까 12만 1,000원 뭐 이렇게 매도한 것 같은데 평단가 한 12만원 정도 매도했고요. 시가를 깨고 좀 내려오길래 네, 매도했습니다. 네. 코스피도 좀 밀리고요. 미장이 어제 좀 안 좋았네요. 평단가 12만원이니까 6만 6천원이니까 5만 한 4천원 정도 주당 네, 남긴 거죠. 사실 뭐 이게 15만원 가기에는 조금 덩어리가 좀 컸죠. 뭐 최근에 먹은 게 많으니까 뭐 이 정도로 뭐 용서해주고, 오늘도 뭐 소고기는 네, 먹을 수 있을 듯 보여집니다. 후식은 집에 가서 먹는 걸로. 네. <laughs> 택시 타지 말고 네, 집까지 걸어가야겠네요. 네, 아직까지는 네, 잘 파는 것 같은데 좀 이따 오후에 돼가지고 쓸쓸하지 않게. 네. <laughs> 이제 달바는 네, 아디오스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